여기는 남산. 아! 괜찮다. Mark, come on. <laughs> 용돈?
아, 용돈.
대한민국의 국보 일 호는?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잠깐, 국보가 모르겠어.
국보 무슨 뜻이에요?
국보 일 호가 뭐예요?
친구 따라 엄마 집 간다.
네.
어리수.
땡.
이런 탑수.
땡.
카카 택시?
특별 서울 특별 택시.
진짜 몰라겠어.
자,
서울역.
정답.
와.
군 정답.
어.
있어요.
해치.
자리. 아.
와.
정답.
아.
강남.
아, 강남이지.
아리수.
어, 자,
진짜?
아리스?
우와. 아, 뭐야?
야, 뭐야?
너 진짜 나 진짜.
나 알고 있었지?
세 개요.
하나, 하나.
그러면 우리 이제 용돈을 받았으니까 새로 가야지. 오케이, 다 알아서 취향대로.
Yes.
좀 이따 봐.
Let's go.
Follow me.
커피? 커피 사고 싶어?
커피 하고 싶어요.
사실 우리가 굉장히 커피를 자주, 자주 마시는데 시간도 있고 그래서 커피를 살까 합니다.
네.
<laughs> 사실 진짜 이렇게 우리가 나가서 뭔가를 산다는 게 굉장히 오랜만이라서
진짜 오랜만이에요. 오케이.
너무 재밌다.
너무 좋아요.
편하게 걸자.
그냥 이렇게 편하게 걷는 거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걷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 너무 행복하다 지금 진짜.
맞아요.
와, 이거 여러분 봐봐.
와.
와, 다 사인, 사진.
이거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어, 만들 수 있는 거. 우리도 사진 하나 찍자. Come on. 우리 하나 더 사진. Come on, let's go. Come on.
여기서 만난. 오케이.
저는 진짜
처음이에요.
잠깐만.
얼마예요?
만난, 만난, 만난.
만 원?
괜찮아. 请看上面的摄像头，就这个。
뭐야? 네.
짠.
여러분 누구 제일 좋아요? I love Seoul.
오케이. <laughs>
Let's get it. Oh, yo, yo, we see hanbok right now. Look at that.
야, 여기 여기 한국어로 남산 서울타워 한복 문화 체험관.
Yeah.
Yes. We're here at the Namsan Seoul Tower Hanbok Culture Experience Center.
Center. Are you are you ready to experience the hanbok?
Whoa, whoa. Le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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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hi.
Oh.
Let's say hi. Wait. Let's say hi.
Hello.
Hi. We don't have like an experience up here. Like, could you tell us like like how to wear this by any chance?
I don't know, but like, if you go in, you might understand everything.
Oh, really? So if I go in, everything will be, just be settled, everything really comfortably?
Pretty much.
Okay, well, you look really great today. I hope you have a great day. Thank you. That was really, that was just, oh, very confident too.
I get that a lot.
I like that.
<laughs> Nice meeting you.
Confidence. That's great. Anyways, you look really great. So uh, have a great day. Thank you.
All right.
Thank you very much.
All right, we'll look good in our hanboks.
Really appreciate it. Yeah, yeah.
Have a good day. All right, this, she was very generous.
She was, she was really nice. Yeah.
Okay.
어.
All right, we are ent- <gasps>
음.
Yo, we've so seen this before. Isn't this the place where like we see them in drama dramas?
어, 비슷해. 전하.
Whoa. Yo. This is like, this is legit hanbok.
우리에게는 또 서울패스가 있잖아.
Okay.
이거만 있으면 이걸 공짜로 체험할 수 있대.
Okay, let's get it. 와, 서울패스 좋다.
와. 와.
와, 이거다.
아, 여기가 그 왕이 앉은 자리인가?
근데 그림 sun, moon 두 개 있는 건가?
어, 신기하네, 그거.
진짜.
어, 결혼할 때다.
이거?
어.
어떻게 알아요?
맞는 거 같아. 아마, 마, 어.
그런 거? 응! 귀요미들. 약간 한복 귀요미들.
어디서 왔어요? 어머니는 어디 갔어요?
아, 아까 제 어머니, 아까 제 어머니.
아, 그 아까, 아, 그 아까 밖에 있는 분이 엄마네. <laughs> 아까, 아까 밖에 그.
이제 어느 정도 봤으니까 한번 진짜 한복 입어보고 싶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M. 역시 M for Mark. Let's get it.
오, M for Mark.
<laughs>
<laughs> M for Mark.
오케이.
왜?
alright, 나, 나, alright, 일단은 어, 일단은 여기가 우리 약간 컬러 어떻게 할까요?
마크야, 이거 진짜 예뻐, 근데.
오! 이,
컬러? 마음에 들어?
멋있는데? 멋있는데?
너 이런 색깔 잘 안 받지 않아? <laughs> 마크는 청량하게 가야지. 마크는 청량하게 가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오케이. 그러면 형이 내 거 골라주고 내가 형 거 골라줄게.
오케이.
오케이, 이거? 형 이거.
아니 잠깐만.
오케이, 아, 이게 이리로 가고 형 이거 형 이거.
<laughs> 아니 왜?
<laughs> 이걸로 가겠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심심해.
형 괜찮은데? 아, 오케이. 솔직히 진짜 그러면 형 이거. 솔직히 이거 약간 우리 둘 다 약간 어울 그 이, 이게 같이 갈 수 있어요. 색깔이 blue and pink.
이거 너무 파란데? 괜찮아?
이것도 너무 핑크.
뭐 마크가 골라줬으니까.
오케이, 쟈니 형이 그럼 이, 이걸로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네.
Wow.
오, 안녕하세요.
Wow.
안녕하세요.
Wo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未来感。혹시 뭐가 제일 재미있어요?
예.
네. 이거요?
어, 오케이.
그러면 이거 너 먼저 탈래?
오케이.
等下飞起来，砰砰砰！
Oh yeah.
네。 哇哇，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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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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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在空中啊！哦，飞起来了！
Whoa. 오케이.
空中啊！哦，飞起来了！
Whoa. 오케이.
你等于是在空中飞啊，你这样。
Wow.
哇，
Oh yeah.
飞的感觉吗？
哇哇，好真啊！哇！ <laughs> 哇，好真啊！哇！哇，好真啊，坤哥，好真啊，超级真实啊！
有风吗？
现在，继续继续继续继续继续继续，
还有吗？还继续，好累呀！
对，哇哇，哇哦，
好累啊，不干了，힘들어요。
没事。
네, 힘들어요。
우리 좀 좋은 거 사자.
서, 서, 좋은 거 사? 아니, 괜찮아. 이런 거 사면 되잖아. 너랑 나랑 이거 두 개 사면 돼. 솔직히 말해서.
저는 빨간색.
빨간색? 그러면 저는 파란색.
오케이.
아, 저기구나.
아, 밑에요.
아무도 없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진짜 이쁘지 않아?
우와, 여기, 어, 여기 너무 예뻐요.
경치 봐봐. 장난 아니다. 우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좋아.
우와.
경치 보자. 우와.
경치 진짜 예뻐요. 우와.
우와.
대박. 진짜 대박.
여러분 보세요. 볼 수 있을까요?
우와. 와.
진짜 날씨 좋아.
서울 다 볼 수 있어요.
서울 진짜.
여기 다 볼 수 있어요, 서울. 와.
나 우리도 우리도 뭐 쓸까?
가족들이 건강하고 NCT 대박 나고 그리고 동수청 화이팅 하세요.
누가 봐도 멋진 남자가 되자.
어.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 잊지 않도록. 여기 우리의 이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걸어놓자. 됐습니다.
와, 유다.
와, 여기에 있는 다 모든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다 성공할 수 있어요.
이거 너무 밝은데 마크.
Are you ready? Johnny, are you done? You look good.
Dude, I really like your shoes though.
<laughs> Yo. All right, yo, let's go. Let's go.
Okay, okay.
Let's get this started.
한복 체험은 항상 새로운 것 같아요. 막 처음 입어본 건 아니지만 저도 몇 번 입어봤는데 새로우면 해외에서 온 분들은 얼마나 더 새롭겠어요.
한복은 특히나 완전 상징적인 옷차림이니까 한 번쯤은 꼭 입어보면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이거 원래 이거 배 좀 밀어야 돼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맞아. 뒤, 뒤짐?
쉴 줄 아느냐?
네. 질주, 대답을 어떻게 할까요? 질 줄 아느냐.
조금이요. 조금이요.
Yo, let's go, let's go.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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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
송매야, 송. <laughs> 진짜 잘한다.
하이야 하이야.
Alright, go.
Yo, yo, check it, check it.
Ready?
하이야. 왜 그리 가느냐?
Yo, hey.
왜 떠나갔느냐? 산 멀리 어디로 떠나갔느냐?
앙.
Yeah, I think that was good.
약간 덥지 않느냐?
조금요.
<laughs>
갑시다.
아, 아이고 허리가 아프구나. 전하, 정은이 만극합나이다. 전하.
형, I like it actually. 형 잘해. 형, 그럼 이거 같이 합시다.
왜? 왜? 왜?
우와, 우와, 형 진짜 어울리는데?
나 왕상이야. <laughs>
우와, 형, you look good, man. 나도 같이 앉아도 되나?
아니 아니.
어떻게 해야 되나?
너 저기 앉으면 돼.
<laughs> 어디 어디 여기? 형, 형, 형 여기 와서 이렇게 봐요.
네가 하면 되잖아.
나 뭐 하나 생각났어. Let's switch places. I, I want to show you something. 형, 광해 봤어요? 마크야. 마크야. 따라해 보거라.
마키야. 마키야. 따라해보거라.
와, 어 잘했어.
성근이 망극하옵나이다.
아, 너무 잘해서 민망해. Let's go. It's time
For what?
for a drink.
Okay.
<laughs> Dude, you're good.
천하는 이거 찬데? 이 술이 아닌데? 이 귀한 걸.
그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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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안 돼, 안 돼, 안 돼. 그리고 알고 보니까 그 rewind 하면은 여기서 이미 내가
다음 코너. Let's get it.
오케이. 어, 형 상 진짜 많이 받다.
안, 안 봤어. 많이 안 봤어.
이게 결혼 그거예요?
음, 아마도.
<laughs> 아, 너무 실망하면 어떡해.
하나, 둘, 셋.
<laughs> 봤어요? <laughs>
쿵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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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이 뛰구나. 너를 보는 순간 나는 빠졌구나. 이게 사랑이구나.
서방님.
아주 예쁘구나.
아 진짜 이거 아니다.
아, 다음 코너로 간다 이거.
진짜 좀 아니다.
나도 힘들다 이건.
Dude, we're over. We're done. This is where we fight.
There's no fight between us.
This is where we fight. Hey, you give the call. Three, two. <laughs> 아, 형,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형, 이거 아니, 형, you're supposed to go this way. 봐봐.
You, you didn't tell me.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You didn't tell me.
형, 형, 이 크로스 돼요, 그게.
Oh, you didn't tell. 네가 내 동생을 건드렸느냐?
당신이 먼저 내 동생을 건드려. Alright, ready? Three, two, one.
뭐라 했느냐고? 뭐라? 뭐라?
It's over.
It's over.
Oh, yo. Yo, that was good. That was good. That was good. That was good. 한복 입어본 적은 있었지만 그 시대에 있었던 비슷한 뭐 그런 거를 체험해본 건 이번에 처음이었거든요. 체험해볼 수 있게 딱 환경도 좋게 돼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진에 남기도 너무 좋고 전통을 느끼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최고의 경험이죠.
오케이, 다 같이 익선동.
익선동. 와, 나 진짜 좋아 이런데.
우와. อร่อยมาก。
I wonder what the sauce is.
其实说实话，首尔是真的好像什么都有。
Whatever it is.
It's good.
너무 맛있어서 <laughs> 멈출 수 없어요.
내 손을 잡아 원을 그려 이만큼 나눠 가진 거잖아. 내 온 맘이 네 내 꿈이 내 곁에 산다는 거, 견디는 거, 함께라면 조금 더 행복해져. 끝없이 연결돼 다시. Can't live without you.